네, 항상 영상 속에 제가 올리는 영상들 보시면 영상 속에 뭔가 적혀 있어요. 네, 그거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요. 자, 잠깐 카톡 좀 잠깐만 보고 올게요. 지금 11시 다 돼가거든요. 한두 분 것만 더 보고 말아야 될 것 같은데. 이야, 잠깐만, 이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내용 한번 <laughs> 읽어볼게요. 계정 구경 신청합니다. 입델님이시거든요. 일단 읽어볼게요, 여러분. 의정부에 제가 간 적이 있어요. 그때 뵀었고 종로에서도 자주 뵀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방송용으로 후회 안 할 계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방송용으로 후회 안 할 계정? <laughs> 이랬는데, 설마 아니시겠죠? 이랬는데 뭐 아무것도 없으신 거 아니죠? 막 되게 당황스러운, 막 얼굴 시뻘개지고 어떡하지 이걸 어떡하지 막 이런 거 아니죠? 뭐 물 마셔야 되고 막 깡생수 드릴게 아닐 거예요. 예. 과연 후회 안 할 계정이라는 건 어떤 계정일지 한번 볼게요. 궁금하잖아. 예, 궁금하잖아요. 후회 안 할 계정. 멘트가 확 끌리는데? 아, 지금 굉장히 기대되거든요. 네, 입델님. 벌써 41km를 걸으셨어요? 오늘 화요일 아니야? 오늘 화요일인데 벌써 41km 걸으셨어요? 저도 많이 걸었다 생각했는데 아직 그렇게까지는 안 됐던 것 같은데. 많이 걸으시는구나. 요러면 좀 궁금하죠? 일단은 사시는 지역, 체육관 한번 보죠. 랭크. 크리스피 크림 도넛 의정부 행복로점, 의정부 국로점, 뭐 의정부 맞는 것 같아요. 의정부, 의정부, 의정부 쭉쭉쭉 나오는 거 보니까 거의 의정부에서 활동하시는 것 같고요. 오, 체육관 1000개. 크, 체육관 1000개. 거의 의정부 쪽이 많으신 거죠? 의정부, 서울, 노원 이쪽 많으실 것 같은데 종로도 많으시겠구나. 예, 어우, 요쪽 좀 많으시다고 하고요. 자, 메달 한번 보겠습니다. 15,000km 걸으셨어요? 어우, 많이 걸으시는구나. 하긴 벌써 40km인 걸로 봐서는 진짜 많이 걸으시는 분인 것 같아요. What? 몬 잡은 숫자가 35만 8천이요? 약간 이거 혹시 많이 잡으면 아이콘이 커지나요? <laughs> 저거 원래 저렇게 커요? 몬스터볼이 너무 커졌는데? 잡은 숫자가 많아서 그런가? 에런가? 왜 이렇게 많지? 오, <laughs> 잠깐만요. 약간 물 좀 마시고 와야겠는데. 다른 의미의 물 좀 마시고 올게요. 35만 8천. 일단 엄청 많이 잡으셨네요. 진화를 22,000번 하셨고요. 알 13,500개 까셨고, 부활을 그만큼 하셨고, 스탑을 24만 2천. 이거 아이콘 다 에러 나는데요? 너무 많이 돌리셔서 이거 <laughs> 에러 나나? 왜 그러지? 거대 잉어킹 1300, 배틀은 13,000번, 반바지 꼬마 519, 피카츄 5,500번, 전설 레이드 4,500번. 레이드도 되게 많이 하셨네요. 체육관의 열매 15만 6천.
필드 리서치를 2만 번이나 하셨어요? 2만? <laughs> 역대급인데? <laughs> 역대급. 진짜 장난 아니신데요? 필드 리서치를 2만 번이나 하셨다고요? 안농은 17종류, 일반 레이드 배틀 422. 아, 사진은 잘 안 찍으시는군요. 네, 카메라맨은 네, 잘 안 찍으시는 것 같고, 로켓단도 뭐 그래도 많이 하셨네요. 633. 하나지방은 뭐 당연한 거고, 예, 정화는 많이 안 하셨고요. 자, 되게 궁금해진다. 경험치가 얼마실까요? 누적 경험치가 얼마나 되실라나? 2011년 1월 24일 날 하셨고요. 거의 3억이시네. 2억 9,500만이시네요. 2017년 1월 24일 포고 국내 정식 출시된 첫날 1월 24일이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하신 것 같고요. 베프요? 베프가 222명이요? 몇 명은 삭제되셨구나. 굿바이. 베프 찍고 안녕. 예, 바이 짜이찐 몇 분은 하신 것 같아요. 2억 9천이야. 누적 경험치가 2억 9천입니다. 어우, 자, 몬 한번 구경해볼게요. 2억 9, 거의 3억이었어요. 거의 3억. 예, 3억이었어요. 거의 2억 9,500이었으니까 거의 3억. 이거 뭐부터 봐야 되지? <laughs> 손 떨린다. 저 뭐부터 볼까요, 여러분? 색이 다른? 어떻게? 전설? 뭐부터 봐야 여러분들 심정이 좀 안정이 되시나요? 뭐부터 볼까요? 4별부터 가죠. 예, 4별. 개체가 100%부터. 아, 혹시 모르니까 잠깐만요. 왠지 기대감이 생기는데? 아, 설마 개체가 100% 색이 다른? 두 마리 있으시네요. 푸테님, 제가 아는 그 푸테님. 푸테님께 받은, 야, 푸테님께 엄청 좋은 거 받으셨네요. 반짝이야, 그것도. 반짝 백흑쿠자. 반짝 백흑쿠자 하나. 크, 좋다. 그 다음 거는 갸라도스. 예, 갸라도스 색이 다른 거. 이건 그냥 잡으셨네? 이건 교환도 아니에요? 그냥 잡으신 거예요? 야생에서 잡았는데 101호치가 뜬 거예요? 크. 잠깐만, 별의모래 뭐야? 4300만인데? 잉어킹 사탕이 35,000개.
<laughs> 여러분, 저는 모래가 적은 거라니까, 여러분. 2천만 갖고는 뭐 어떻게 안 돼. 그죠? 모래 2천만은 별거 아닌 거예요. 4,300만이야. 오케이. 4별부터 볼게요. 예, 죄송해요. 채팅을 잘 못 보고 있어요. 4별부터 볼게요. 어우. 자, 개체값 100% 보겠습니다. 이상의 꽃이 6마리, 파이리가 5마리. 우와! 선글라스도 100 나오셨네요. 선글라스 거북왕까지 해서 거북왕 둘, 캐터피 3마리, 뿔충이 따지고 보면 둘, 구구, 꼬렛, 아보, 피카츄들. 잠깐만. 꽃갈모자 쓴 피카츄가 100이 3마리나 있어요? 암수로? 와. 우와, 이거 버릴 수가, 저렇게 나오면 못 버리죠. 나라도 못 버리겠다. 피카츄 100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laughs> 아니, 무슨, 반짝이도 100이고, 피카츄 100이고. <laughs> 라이츄, 예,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알로라 모래두지 둘, 니드런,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식스테일들도 있고, 푸린, 뚜벅초, 라플레시아, 디그다, 닥트리오, 고라파더, 예, 가디들 있고, 발챙이들 있고요. 수륙챙이, 케이시, 윤겔라, 후딘. 알통몬 100을 진화를 안 하신 게 되게 많네요. 100짜리, 어? 이건 그냥 진화만 해서 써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35레벨? 34 아니면 35레벨일 텐데, 이거 그냥 진화만 해서 써도 되는데 진화를 안 하셨다는 건 괴력몬이 그만큼 많다라는 뜻이겠죠? 6마리 이미 풀강이 돼 있으셔서 100으로 106마리 풀강 돼 있어서 딱히 진화는 안 하시는 상태에. 와, 알통몬 많다. 오케이, 모다피 우추동 우추부터 100, 이거 와, 100만 417마리인데 꼬마돌, 그죠? 꼬마돌 한때 많이 썼으니까 딱구리. 야돈, <laughs> 파오리 4마리나 있으시네. <laughs> 파오리가 4마리나 있으시네요. 파오리 많으시네요. 그리고 주주, 주래곤, 두트리오, 질뻑이들, 셀러, 고오스, 팬텀, 이렇게 럭키, 캔카, 백캔카 2마리, 지역 한정 백캔카. 우리나라에 풀렸었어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잡으신 날짜가 11월 26일이잖아요. 이때 전 세계적으로 캔카를 다 풀어줬어요, 이벤트를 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저도 잡았었는데 캔카가 있다는 거예요. 100이 있다는 게 아니고, 예, 나왔었고 우리나라에 나왔었던 애고, 이때는 또 지도가 됐어요. 포켓맵, 서울 포켓맵? 그게 됐던 때라 아마 서울에 계신 분들은 백캔카 잡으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원래 됐었어요. 그리고 잉어킹 100 엄청나게 많고요. 라프라스도 100이 있으시네요. 이 냉동빔? <gasps> 얼숨 냉빙?
귀한 거 잡으셨네요. 오, 메타몽. 메타몽 풀강. 아, 역시 100은 풀강이지. 메타몽이면 풀강이죠, 그죠? 눈 감고 던져도 excellent가 될 것 같다고요? <laughs> 글쎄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EV 100 풀강 하신 거죠? 멋져, 멋져. 나중에 진화하시려고. 102V 풀강. 102V 엄청 많으시다. 샤미드 주피슨, 야, 잠깐만. 지금 102V가 7마리인데 샤미드 주피 부스터가 100이 하나씩 있는 걸로 봐서는 EVs 전부 다 100이 쓰실 것 같은데? 천천히 내려볼게요. 2세대 EV들 있으니까 하나씩 볼게요. 느낌이 싹 오는데 지금? 자, 잠만보 102마리, 전설 썬더 파이어 있으시고, 이거 다 레이드로 잡으신 거죠? 예, 2017년 8월달에 망나뇽 5마리, 백뮤츠 하나 있으시고요. 치코리타, 이렇게 치코리타도 100 많이 잡으셨네. 꼬리선, 피추, 알도 많이 까셨으니까 100이 진짜 많으시네요. 에이팜도 있고, 해너츠, 왕자리, 오파. 그럴 줄 알았어. 와, EVG 전부 다 100으로 가지고 계시는군요. 와, 이 계정 미쳤는데? <laughs> 이게 장난 아니지. 아, 죄송해요. 장난 아닌데? 자, 일단 읽어볼게요. 계속 볼게요. 예, 핫삼 103마리, 딜리버드도 100 있으시고, 만타인, 델빌, 헬가, 이렇게 코코리, 코리가, 베루키, 밀탱크, 해피너스 104마리, 엔테이도 102마리나 있으시네요. 와, 전설도 100이 거의 다 있으신가 본데? 나무킹들, 물짱이, 요거 다 커뮤 때 진화하신 거죠? 다는 아니네. 하나 빼고는 다 커뮤 때 하신 거 같고, 포차나 103마리, 연꽃몬 100이 3마리야. <laughs> 이분 약간 저기 100으로 도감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00으로, 저 멘탈이요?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습니다. 약간 간신히 부여잡고 있어요. 랄토스 100이 7마리에요. 이거 정화백이야. 정화백도 있어요. 정화백. 와, 가디안 정화백 있고요. 버섯모 102마리, 게을로 많으시고, 소곤용, 노곤용. 진짜 100으로 도감 등록이 가능하시겠는데? 뭔 100이 이렇게 종류가 다양해? 고래왕자 엄청 많으시고, 장고, 파비코. 와, 이제 말을 할 말이 없다. 보만다가 100이 지금 4마리인데 4마리가 다 풀강이 되어 있어요. 거의 경기도 서울 요쪽에서만 플레이 하시는 것 같은데?
라티 103마리, 라티아스죠. 가이오가 103마리, 레쿠자는 103마리, 레쿠자도 103마리 있으시고, 불꽃숭이 커뮤 준비 되셨네요. 100짜리 하나 가지고 계시고, 이오를 스쿵, 먹구자, 타만타. 와, 이브이즈 100 다 있어, 진짜. <laughs> 제가 예전에 이거 도전하다가 실패했거든요. 아직 미완성인 상태인데 저는. 아, 거기다 다 풀강이시죠? 와, 디아루가 100도 있으시고, 기라티나는 어나더폰만 100이 나오셨구나. 3마리. 그리고 다크라이 100 있으시고, 세비퍼 데스마스까지. 와, 색이 다른 한번 볼게요. <laughs> 그 약간 멘트를 잊었어요. 지금 보다가 뒷부분에서 심하게 현타가 와가지고 약간 멘트를 잊었는데 계속 보겠습니다. 어우, 어지러워. 자, 이상해 씨, 이상해 풀, 이상해 꽃. 파일이 뭐 요 앞부분은 다들 비슷해요. 오래 하셨던 분들은 커뮤니티에서 나왔던 애들 가지고 계시니까 그래, 비슷비슷해요. shiny 캐터피도 있고, 아보, 아보크, 피카츄들 되게 많으시네요. 피카츄가 산타추가 3마리나 있으세요? 와, 몬을 많이 잡으셔서 그런가 되게 많이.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저주 계정이라고 하긴 하는데 아직 부족한 거야. 몬 잡은 숫자가. 아, 감사합니다. 예, 몬 잡은 숫자가 부족한 거예요. 이거는 아직은 인터뷰 섭외 되냐고요? <laughs> 아, 인터뷰 섭외 되냐고요? 저도 궁금한데요. 저를 자주 보셨대요, 종로에서. 그러면은 잠깐만, 최근에도 종로에서 뵌 분이 경기도 의정부 한 분 계신데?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은 분 계신데 그분이신가? 아, 일단 나중에 한번 따로 연락 한번 다시 드려보고요. 와, 마녀모자도 2마리나 있으세요. 색이 다른 피카츄 종류별로 다 있으신 거 아니에요? 이거 약간 이로치 그거 체크리스트 켜놓고 보고 싶은데, 이 정도 수준이면? 모래두지, 니드런, 알로라 식스테일도 다 있으시고, 알통몬 4마리, 꼬마돌 알로라랑 아닌 거 종류별로 쭈룩 있으시고요. 코일. 와, 이거 진짜 한번 켜서 보고 싶다. 이 정도면은 제가 본 분 중에는 색이 다른 포켓몬 종류가 제일 많으신 분이 아닐까 싶은데, 캔카랑 마임맨, 그죠? 켄타로스까지. 이게 다 직접 나온 거예요, 이게? 알에서? 7km 알에서? 교환 받으신 게 아니고요?
교환도 아니야. 계정 운도 좋으신 것 같은데 저도 알 하나도 안 놓치고 다 깠는데 그 기간에. 와, 일단은 어느 정도 운도 좋으신 것 같아요. 운도 좀 있으신 것 같고요. 이브이즈 색이 다른 거 아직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예, 푸파선 다 있으시고, 푸파선 중에 프리저 파이어 빼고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셨었나 봐요. 민용, 신용, 망나뇽, 뮤츠, 어우 뮤츠 많으시다. 뮤츠는 또 이제 교환도 많이 하신 것 같고요. 그만큼 나오셨으니까 서로 맞교를 하신 거겠죠. 예, 커뮤몬은 좀 지나가고, shiny 피추가 3마리, B가 3마리예요. 와, 딜리버드도 3마리야. 델빌 헬가 왜 이렇게 많으세요? 에레키드 둘, 마그비 둘. 아, 나 이러려고 방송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이러려고 방송한 거 아닌데 자괴감이 심하게 드는데? 지금, 어우, 진짜, 진짜 많으신 거예요. 정말로 종류도 많고, 이게 교환받으신 것도 분명히 중간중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나온 것들이 딱 봐도 너무 많으니까, 이런 것도 다 그냥 나오신 걸 거 아니에요. 이봐. 진짜 몬도 많이 잡으셨고, 38만, 우와. 루나톤 이거 드리려고 가지고 계신 거죠? 누구 드리려고. 미꾸리 넷에 매깅 하나. 와, 반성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동안 굉장히 라이트하게 게임을 했네요. 뒷목이 약간 뻐근해지는데? 여기가 뜨거워요, 지금 여기가. 레지아이스, 레지스틸, 아, 레지락은 안 나오셨네요. 하나 딱 까비, 하나 부족하셨고. 그란돈, 가이오가도 고개체로 교환 반작이 많이 뜨신 것 같고요. 그란돈도 마찬가지 많이 뜨셨고. 요원님은 혹시 비밀 요원님 맞으시죠? 예. 그렇구나. 비밀 요원님이시구나. 이게 보다 보니까 약간 제가 들어본 닉네임들이 조금씩 보이거든요, 이름에. 그래서 확실히 저를 종로에서 좀 뵀던 분인 것 같아요. 제가 기억력이 그닥 좋지가 않아서 닉네임을 잘 기억을 못해서. 에레키블도 있으시고요. 아, 그니까요. 굉장히 많이 시간을 들이셨고 그만큼 투자를 하신 거니까 그렇게 해서 또 어느 정도 잘 나온 거고요. 그죠? CP 순으로 뭐 한 번만 더 보고요.
아, 레지기가스 535 뜨셨네요. 어우, 이것도 잘 뜨셨다. 535 잘 뜨셨네요. 뮤츠가 이미 풀강돼 있는 게 꽤 많네요. 4000대 주르르르르르 있고, 가이오가도 103마리 풀강되어 있으신 상태에서 98로 또 4마리 풀강을 해두셨고, 그란도는 98로 주르르 96도 있고 되어 있으시고, 디아루가 풀강 멋있습니다. 554, 545 맞네요. 예, 굉장히 많이 되어 있으시고, 디아루가 5마리, 펄기아도 이미 5마리 풀강, 마기라스랑 지금 레쿠자랑 보면은 풀강돼 있는 게 엄청 많습니다. 그죠? 지금 와, 풀강 되게 많아요. 메타그로스도 풀강 많이 해두셨네요. 미리 다 해두셨구나. 메타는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미리 해두시면 괜찮을 거예요. 예, 미리 한 번씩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어우, 혹시 의정부 쪽에 이텔님보다 더 대단하신 분이 혹시 계신가요? 혹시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그래요. 혹시 이 계정보다 나는 의정부인데 더 내가 더 괜찮다 혹은 내 주변에 입델님보다 더 대단한 분을 본 적이 있다 제보 좀 부탁드립니다. 없으실 것 같거든요. 네, 중국 쪽 분들 그죠? 예, 닉네임 저도 지금 다는 언급 안 드리고 있는데 약간씩 들어본 닉네임들이 조금씩 보여요. 다 풀강이신데요? 다? 샹델라? 크, 454 잘 떴네요. 어우 야. <laughs> 기머 쓰레기통. <laughs> 기술머신 완전 많이 먹어서. 예. 어우, 레지락도 풀강하셨네. 뭐 괴력몬은 볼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이미 다 되어 있으시고. 이거를 누르면은 풀강몬이 검색이 된다고요? 아, 따로 쓰셨구나. 아, 맞네요. 예, 요거 풀강한 몬이 280마리시네요. 와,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많다. 280마리 하나당 그 뭐 반짝이도 있고 하지만 레벨 낮은 것도 있으셨을 테니까 20레벨 평균 잡고 하나당 20만씩이라고만 쳐도 이 모래가 얼마야? 이게 모래가 얼마입니까? 파오리도 풀강 돼 있으시네요. 혹시 요것도 쳐봐도 되나요? <laughs> 물어보면서 치고 있어.
해방은, PVP는 많이 안 하시는구나. PVP까지 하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모래가 쭉 날아갈 거예요. <laughs> 그때는 또 다른 의미에서 모래가 많이 탕진이 되니까 아마 내년에 랭킹제 나오면은 모래를 또 많이 쓰시겠죠. 지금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모래가 4300만이에요. 4300만. 저 혹시 이뜰님 혹시 괜찮으시면 체크리스트 한번 해봐도 되나요? 색이 다른 포켓몬 혹시 몇 종류 가지고 계신지 알고 계시나요 혹시? 오케이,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릭덕이란 사이트고요. 릭덕에서 바로 체크해볼게요. 이상해씨 있고요. 그죠? 이상해 풀, 꽃 있으시고, 그 다음에 파일이 다 있고요. 와, 적으시다고요? <laughs> 적으시다고요? <laughs> 이게요? 입델님이시래요. <laughs> 야, 끝났다. <laughs> 종결자신데? 지금 11시 반이거든요. 원래 11시 반까지 구경하려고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텔님 계정으로 <laughs> 시간을 다 보냈어. 그러니까요. 어우, 계정이 진짜 어마무시하셨습니다. 일단 다시 끌게요. 구경 정말 잘했습니다. <laughs> 충격적이었어. 굉장히 충격적이네요.